아, 어복 좋은 두 분이 와버렸으니까. 아이고, 작아, 작아.
뭐야?
강당인가?
안 되네.
아이고.
일단은 뭐, 생명 저있다.
그러니까.
상당히 항상 요 사이즈다.
그러니까, 아, 좀 더 큰 놈들이 안 나오고.
소라에 지치랬네.
야, 살짝 걸렸네, 입술에. 역시 강당에는 소라 아니면 전복이야. 자리를 조금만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형님, 이쪽 밖으로 해서 이쪽으로 오세요. 예. 예. 오케이.
강당이야?
예. 상당히 좀 큰데? 오. 에.
왜 강당이냐? 요새 좀 크던, 큰 힘에 바꾼 거나.
에. 와, 상당히 사자 가까이 되겠다. 사자는 안 될 것 같고, 삼자 후반?
키로 문제가 다섯 개. 어, 상당.
아, 참. 작네, 작아. 어? 아니야, 아니야. 요놈이 묵직하게 견제를 했을 수도 있어. 아, 이게 살짝 걸렸어.
아주 장난치면서, 잡을 장난치면서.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내가 계속 갖고 놀았는데, 쭉쭉 가져가자.